2025년 대한민국 대선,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자유와 성장을 핵심 키워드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의 10대 공약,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1. 자유주도 성장. 규제를 글로벌 수준으로 완화하고 법인세 상속세 인하를 통해 기업하기 좋은 나라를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신산업을 위한 자유경제혁신 기본법 제정, 투자 종합지원센터 설치도 추진됩니다. 2. AI 에너지 강국 도약. AI 인재 20만 양성, AI 유니콘 기업 지원, AI 융합센터 구축 등 대규모 생태계 육성, 대형 원전 6기 건설, 소형 원전 SMR 상용화, 전기료 인하로 AI 산업 인프라까지 고려한 전력 대책도 포함됩니다. 3. 청년 미래 국가. 대기업 공채 유도, 청년 창업 지원, AI 무역 인재 총 30만 양성, 333 주택제도로 결혼부터 둘째 아이까지 총 9년간 주거비 지원, 신혼 육아부부 주택 연 20만 호 공급, 군 경력 민간 활용 확대 등도 눈에 띕니다. 4. 전국 GTX 메가 프로젝트. 수도권 AF 노선 개통은 물론 부울경 대경충 청광주까지 GTX 전국망 확장, 메가시티 광역권 중심 성장 엔진 메가 프리존, 국회 공공기관 지방 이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5. 중산층 강화. 소득세 공제 확대, ISA 비과세 한도 상향, 상속세 폐지 및 유산취득세 전환, 생활비 절감을 위해 교통비 K1 패스, 영유아 식료품 면세, 부동산 규제 완화도 추진합니다. 6. 생애주기 복지. 결혼 출산 노후까지 단계별 지원, 산후조리원 평가제, 모자보건소 확대, 0세부터 17세 우리 아이 첫걸음 계좌 운영, 치매 국가 책임제, 간병비 건강보험 적용, 장애인 건강권 보장 등 포함. 7. 소상공인 응급지원. 매출 급감 소상공인의 특수융자, 전용 은행 및 통합 금융 플랫폼 설립, 디지털 마케팅, 전통시장 카드 소득 공제율 50% 확대 등 소비 촉진책도 병행. 8. 재난 대응 체계 전환. 사후 수습에서 사전 대비 중심으로 전환. 드론 감시, UAM 항공안전 기준 마련, 싱크홀 대응 시스템, 기후환경부 신설 등 선제적 재난관리 강화. 9. 특권 없는 정부. 공수처 폐지, 선관위 감사 허용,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폐지, 간첩죄 확대, AI 기반 사이버 방첩 시스템, 국정원의 대공수사권 회복 등도 추진됩니다. 10. 튼튼한 안보. 전술핵 재배치 또는 나토식 핵 공유 검토, 핵잠수함 개발, 사이버전 대비 화이트 해커 1만 명 양성, 군 급식 개선, 초급 간부 수당 인상 등 병영생활 전반 개선까지 포함됩니다. 김문수 후보는 자유와 성장, 그리고 안보와 복지의 조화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은 이 공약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좋아요, 구독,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